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령아 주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콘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콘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오늘 장은 좀 괜찮았죠. 그래서 수급이 주체를 봤더니만 외국인과 기관계가 열심히 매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증시가 쫙 이쁘게 올라가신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 개인들은 오늘 이렇게 매도한 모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또 말을 너무 빨리 하다 보니까 가끔 혀가 꼬이네요. 그리고 이제 환율 같은 경우는요, 어, 엄청 올라가나 싶었거든요. 뭐 천이백팔십 원 뛰어넘나 막 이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다행히도 네, 지금 좀 떨어진 상태로 천이백육십칠 점 오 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저런 기사도 함께 보실 텐데, 일단 미국 연준에서요, 증시가 막 급락을 했잖아요. 미국 증시가 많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이제 그 급락에도 뭐 파월 풋은 없다 막 이러면서 영 점 오 포인트 인상 계속 할 것이라고 지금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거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네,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요거 관련해가지고 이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금리 조정을 행해야 한다라고 지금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당연히 네, 금리 인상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그냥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증시가 얼마나 빠질지에 대한 것들은 솔직히 아직까지는 솔직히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투심이 많이 내려갈 것이라고 봐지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네, 접근하시는 게 어떠신가 하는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 미국 연준 의장들이 일단 스태그플레이션을 경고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스태그플레이션이란 무엇이냐 하면 물가 상승과 네, 성장 둔화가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보통 물가 상승이 되면서 성장이 조금 같이 상승이 되면 괜찮은데 물가는 상승하는데 성장은 둔화가 되니까 이게 막 내 월급 빼고는 다 오르는 거죠. 아, 너무 힘든 상황인 거예요. 네, 이런 상황이 생기면서 이제 위기가 더 심각해질 우려가 크다라고 계속 사람들한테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걸 이렇게 항상 경고를 하지만 우리들은 조금 간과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꼭 조금 기억을 해 놓으셨다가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 싶으면 냅다 도망칠 준비를 하시는 것이 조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생산과 소비 이런 것들이 줄고 인플레이션이 강해지게 되면 좀 위험하기 때문에 어, 우리들은 계속 어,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바이든이 네, 오늘 방한을 하죠. 그래서 지금 다섯 시면 도착을 했을 것 같은데요. 내일 윤석열 대통령과 첫 한미 정상회담을 하고요. 네, 삼성 반도체 공장 시찰을 하고 중앙박물관에서 네, 환영 만찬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산 기지에서 한미 장병을 격려를 하고 모레 일본으로 출국을 하는 그런 계획이 있다고 하니까 이 기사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바이든이 이제 딱 이렇게 순방 기간에 북한이 도발할 수 있잖아요. 막 미사일 쏜다든지 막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해서는 이미 네, 경고를 했어요. 두 번째 경고를 한 거죠. 재경고 이렇게 뜬 거 보니까, 그죠? 네, 경고를 해가지고 우리는 이미 대응이 준비가 되었다. 어, 니네가 지금 행여 어, 도발을 하게 되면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제 이런 식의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꼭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고요. 제일 조금 무서웠던 건 일단 오늘 증시가 너무 좋았단 말이에요. 보통 우리나라 증시는 금요일에 조금 보편적으로 대중적으로 조금 장이 안 좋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오늘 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이래도 되나? 막 싶을 정도로. 근데 아무래도 그 한미 네, 이런 회담이 열린다 이런 것 때문에 기대감 때문에 막 관련주들이 마구마구 들썩들썩 하는 거죠. 그래서 아, 그래 이럴 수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혹시나 또 주말 동안에 어, 막 북한이 미사일을 쏜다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날 장이 진짜 폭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경계심을 가지고 계셔야 될 것으로 생각하시고 주말 동안에 제발 별탈이 없기를 우리 간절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일단 이게 대처 방안도 나왔더라고요. 네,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이 만약에 북한이 도발이 생긴다, 그럼 우리는 용산 벙커에 들어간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조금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 그럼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 예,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 우리는 지하실로 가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될 것 같고, 어, 정말 솔직히 지금 북한이 아무래도 네, 코로나 확진자 수가 좀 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조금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어, 괜히 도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조금 체크를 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이 조금 신경이 쓰이나 봐요. 예, 바이든 방한이 신경이 쓰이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한국발 입국 조건을 또 완화를 시켜줬대요. 그래서 어, 얘네가 이럴 애들이 아닌데 뭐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네, 지금 보시면 완화된 개정 입국 조건을 발표를 하고요. 요거 관련해가지고 지금 오월 이십일부터 코로나십구 비감염자를 대상으로 원래 탑승 칠 일 전부터 세 차례나 원래 했었어야 되거든요. 그걸 이제 이 차례로 완화를 조금 시켜줬대요. 네, 그리고 이 혈청 항체 검사 등 혈액 검사도 폐지한다 라고도 지금 얘기하면서 조금 완화를 시켜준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중국이 어떤 식으로 우리한테 이렇게 완화를 할지 조금 손을 내밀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상황이 조금 잘 조절이 됐으면 너무 좋겠어요. 아니면 또 미중 갈등 사이에 우리 또 우리 새우잖아요. 새우 막 등이 터지고 이러면 힘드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백악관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바이든이 만약에 한국과 일본을 순방한 이후에 시진핑과 회담을 할 수도 있다. 뭐 약간 지금 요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요거는 음, 언제든지 불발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일단 알아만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능성이 있다 정도만. 네, 일단은 예, 얘기가 나왔으니까. 근데 아무래도 지금 보시면 대마, 우크라이나, 북한 요런 거 놓고 굉장히 입장 차이가 뚜렷하거든요. 근데 이걸 솔직히 좁힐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솔직히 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도 일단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알고 계셔야 돼요.
네, 그리고 나서 지금 중국이 어, 코로나 충격 때문에 예, 봉쇄를 하면서 조금 힘들어졌잖아요. 그래서 사실상 기준금리를 영 점 일오 퍼센트를 또 인하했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대출 우대금리가 인하된 거 보니까 어, 약간 서민들이 네, 조금 힘든 거죠. 아무래도 지금 거의 두 달 정도 막 상하이 분들은 아무것도 못하고, 네, 뭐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고 뭐 이러면서 조금 힘든 상황을 겪었기 때문에 금리를 갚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인하를 해준 것으로 봐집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오늘 증시에 조금 긍정적인 작용으로 네, 나왔었어요. 왜냐면 중국의 강력한 경기 부양 의지를 볼 수 있는 대목이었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나서 북한 같은 경우는 일단 누적 발열 환자가 이백만 명, 네, 되고요. 하루 발열 환자가 이십육만 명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숫자거든요. 그래서 요거 관련해가지고는 일단 중국에 손을 조금 내밀었고 러시아에도 손을 조금 내밀었었으니까 거기서 이렇게 조금 수급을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놓으셔야 될 거고, 여기서 만약에 더 심각해지면 어, 가까운 우리나라에게도 손을 조금 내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현실적으로는 무응답이기 때문에 뭐 그걸 기대하고 뭐 종목들을 매수하시거나 하시기 조금 힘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것들도 아셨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조금 체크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럼 우리나라 코로나 확진자 수는 어떠한가 봤더니만 일단은 어 조금, 네, 조금씩 줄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십오만 명, 네, 이렇게, 아, 이만 오천 명, 네, 이렇게 되고 있고요. 이 상태에서 계속 쭉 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런 것도 있습니다. 네, 그 제가 얼마 전에 또 말씀드렸던 건데 코로나십구 확진자 칠 일 격리 의무가 있잖아요. 요거를 연장을 하겠대요. 그래서 유월 이십일까지 이어진다. 그래서 사 주 후에 재평가를 하겠다라고 네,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확, 내가 확진자다 하시면 칠 일 동안 네, 의무적으로 네, 격리를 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도 꼭 체크를 해 놓으시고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코로나 얘기는 끝났으니까 코스피 얘기를 해보죠. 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증시가 오늘 그래서 상승을 했죠. 일 점 팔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다고요? 그래서 이천육백삼십구 점 이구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고요. 어, 일단 저점이 낮아졌기 때문에 뭐 아주 크게 봤을 때는 뭐 추세를 돌렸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고요. 이 상태에서 오늘 아무래도 기대감 때문에 증시가 올랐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고, 이 상태에서 이걸 뚫어줘야 돼요. 주말 동안 별일이 없고 막 엄청나게 막 바이든이 우리나라에 뭐 야, 우리 이거 잘 해보자 이래가지고 막 뿜빠뿜빠 해가지고 막 탁 올라가서 여기를 딱 뚫고 막 추세를 바꾸고 이렇게 해서 상승 추세 딱 이렇게 이렇게 팍 가면 너무 좋은데, 그렇게 될지 아니면 여기서 아 이제 기대감 끝났으니까 빠져줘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여기서 아래로 내려 꽂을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아주 긴장되는 주말이 될 것 같고요. 네, 현금 보유를 하신 분들은 마음이 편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상승을 했죠. 네, 오늘 일 점 팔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팔백칠십구 점 팔팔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는데, 이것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저점을 막 이렇게 막 올리거나, 네, 고점을 확 올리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네, 이런 추세로 지금 가고 있는데, 얘도 여기를 뚫어줘야 돼요. 이걸 뚫어줘야지 하락하는 추세를 뚫어 올린 거기 때문에 의미가 있고요. 만약에 여기를 못 뚫어낸 거면, 네, 맞고 떨어지거나 이렇게 된다고 하면 다시 또 하방으로 내려 꽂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지 계좌를 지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는 오늘 뭐 했냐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오늘 단타를 쳤죠. 음흠. 오늘 같은 날 단타를 좀 쳐야 되더라고요. 근데 단타를 잘못 들어갔어요. 오늘 갑자기 막 철강주가 기대감 때문에 막, 막 갭이 엄청 뜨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걸 좀 늦게 봤어요. 그래서 아, 그래도 관심이 아, 좀 그래도 이 정도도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따라 들어갔다가 네, 엄청 맞았어요. 그래서 쭉 네, 브이아이 직전에 따라 들어갔는데 브이아이 풀리면서 이렇게 떨어져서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결국엔 잘랐습니다. 네, 자르기 잘했죠. 안 그랬으면 지금 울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 요거 잘못 들어가서 네, 손절 조금 친 거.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사조동원. 네, 사조동원은 저는 한탑이랑 요런 것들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 몰라요. 한탑은 조금 많이 올라가긴 했으니까 조금 위험하긴 한 것 같은데, 밀 관련주나 요런 것들은 식량은 그렇게 쉽게 끝날 것 같지 않다라고 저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솔직히 스윙으로 가져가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등락폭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스윙으로 가져가려고 하니까 또 조금 불안한가 싶다가 뭐 또 아닌가 괜찮가 뭐 약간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마음이. 네, 일단은 여기서 네, 수익으로 잡고 있던 거 좀 팔았다가 또 샀다가 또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살팔살팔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조금 수익 보고 나왔고요. 이렇게 약간 고점 찍는 듯한 느낌이 들고 난 이후에 이렇게 또 빠지다가 예, 막판에 또 여기서 이렇게 말아 올리거든요. 그래서 약간 대응하기 힘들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래도 일단은 뭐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조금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 또 이슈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은 다 털었습니다. 네, 오늘 다 털었고요. 그다음에 가온칩스 요거는 오늘 신규 상장주였는데 오, 오늘 막 파이팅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때 저는 사팔사팔하고 네, 좀 다른 일을 했는데 이후에 엄청 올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지켜보고 있을걸 막 이러면서 너무 아쉬웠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네, 요거 반도체 관련주여가지고 조금 오늘 같은 시기에 상장이 된 건 정말 신의 한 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단타 조금 들어가서 조금 먹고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그 동원수산, 네, 요거 샀거든요. 그래서 여기 뚫어줄 줄 알고 딱 샀는데 안 뚫어주고 역시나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일단 요거 같은 경우는 동원수산 같은 경우는 보시면 네, 여기 지금 그 일본이 그 방류하는 것 때문에 지금 관심을 받은 거거든요. 근데 솔직히 여기서 끝날까 뭐 이렇게 생각을 조금 하고 있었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슈팅이 쌌다가 네, 좀 빠졌어요. 그래서 백십일 선까지 찍고 지금 다시 반등하고 있는 상태여가지고 요거는 조금 더 추세만 안 깨면 더 지켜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요렇게 추세를 가져가고 있으니까 얘를 사고 나서 제가 사고 나서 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살까 더 살까 말까 아니면 얘를 그냥 매, 그냥 손절을 쳐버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더 가져가야겠다. 아, 어떻게 좀 지켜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만 안 깨면 솔직히 여기서 조금 더 들고 가서 수익을 내고 싶고요. 만약에 여기서 수-, 추세를 좀 깨면 깨면 그땐 좀 잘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찌저찌 하다 보니까 다시 조금씩 종목이 늘어났고요. 이 상태에서 어떻게 또 대응을 하면서 네, 뭐 이렇게 섹터가 돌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인플레 관련주나 아니면 뭐 그 재건 관련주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이런 것들 조금 움직이긴 하던데 그런 거 말고 오늘 같은 경우는 네, 뭐 사료주 이런 것도 좀 움직였지만 갑자기 막 예, 갑자기 뜬금없이 네, 저는 좀 약간 당황스럽긴 했는데 아니 어제도 뜬금없이 그 막 태양광 관련주가 막 움직였잖아요. 근데 오늘은 또 뜬금없이 저게 움직이더라고요. 메타버스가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맥스, 맥스가 상한가를 갔어요. 네, 그래서 어, 어, 이렇게 바닥에서? 아, 이렇게 바닥에서 가는 거야? 막 이러면서 네, 약간 당황스럽고요. 근데 진짜 테마주는 어, 글쎄 진짜 시장의 어떠한 어떤 기사 하나 이런 것 때문에 한 번에 갑자기 확 솟구치거나 이런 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조금 한다고 해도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섹터 같은 거를 잘 정리를 해놓고 그거를 이제 다시 네, 잘 뭔가 기사가 나거나 뉴스 그 우리 장중에 기사가 나거나 할 때 잘 따라 들어가서 뭐 단타를 치던지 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렇게 솔직히 바닥에서 잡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있다 갑자기 확 슈팅을 쏘니까 조금 당황스럽긴 하더라고요. 근데 무상증자한 이력이 있어가지고 약간 무상증자 작업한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앞에 유상증자도 있어서 만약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다음 주에 뭐 약간 이슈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유상증자 물량이 있기 때문에 여기 박스권을 뚫지 못할 수도 있다 생각하고 대응을 하셔야지 계좌를 조금 지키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아주 열정적인 날이었고요. 뭐 여러분들도 약간 단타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밌는 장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이번 한 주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제발 주말 동안에 별일 없이 아주 그냥 조용하게 지나갔으면 좋겠고요. 어, 회담도 너무 잘 되고 중국도 별로 시비를 걸지 않고 음, 그냥 다 좋게 좋게 지나갔습니다. 너무너무 좋겠네요. 그죠? <laughs> 희망사항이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 이상 주드신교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